우연이 필연이라면 우연히 너를 보았다. 왜 나의 눈길이 너에게로 가서 멈추었을까? 하얗게 피어있는 너, 우연히 떨어진 그곳에 뿌리를 내리고 무던히 살아 꽃 한 송이 피어내었구나. 내가 그곳에 있던 것도 꽃을 피어내었던 것도 내가 그곳에 있던 것도 너의 꽃을 보았던 것도 모두 우연일까? 꽃 같은 마음 간직하며 살아야지. 드는 마음도 우연일까?